천문성을 보겠습니다. 천문성. 자, 하늘의 문에 관한 거다. 하늘의 문이죠. 하늘의 문이 열려있다. 자, 이렇게 하늘이 있으면 하늘의 문이 열리면 어떻게 돼요? 쏟아져 들어오겠죠. 뭐가 들어올까요? 하늘의 뜻이 쏟아져 들어오겠죠. 하늘의 뜻을 우리가 문이 열려서 열려서 우리가 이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우리 인간을 말하면 두뇌의 백회라는 게 있잖아요. 백회. 백회가 열려야 기가, 이 백회가 열려야 기가 들어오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백회가 막히면 어, 기가 들어오는 걸 못 느끼죠. 그래서 인생에 사람이 살면서 한두 번은 다 이 백회가 열리는 시기가 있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 되면 처음에 기, 어, 기로서 열어주면 이게 이제 기가 들어오는 걸 기감을, 기감을 우리가 느낄 수 있죠. 그래서 여러 종류의 기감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이 하늘의 이 천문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의 뜻을 이렇게 전달받을 수 있는 사람의 천문성이 있다라고 한다고 하면 하늘의 뜻에 주로 관계된 건 주로 뭐, 뭐겠어요? 동양철학 <laughs> 그런 게 아닌가요? 자, 보면 천문성은 하늘의 문이 열려 있다는 뜻으로 사주에 천문성이 있는 사람은 하늘의 뜻을, 하늘의 뜻을 다른 사람에 비해서 잘 판단한다고 풀이한다. 쉽게 말해서 사람의 특성, 즉 건강이나 적성, 개성 등을 다른 사람에 비해서 잘 분석하고 읽어내는 재주가 있다. 그럼 뭐예요? 동양철학 하는 사람한테는 좋겠죠. 하늘의 뜻을 아, 알, 알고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자, 천문성의 종류는 일 순위가 묘술, 해미래요. 묘술, 해미. 묘술, 해미가 있고 이 순위가 인유라요. 인유. 자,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 어, 지지에, 자, 지지가 있죠. 묘, 묘, 술, 해, 미. 여기에 있고, 인과 인도 있고, 유금도 있고. 그러면 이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요. 어, 여섯 개잖아요. 그렇죠? 여섯 개면 지지가 몇 개? 열두 개잖아요. 열두 개 중에 절반이기 때문에, 그러면 절반, 사람의 절반은 다 천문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별로 크다지 그렇게 천문성이 뭐 이게 좀 몇 사람만이 있, 있어야 이게 좀 몸값이 귀할 텐데, 이분의 일이 있다고 하면 이게 크게 뭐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런데 어찌됐든 어, 묘술, 해미, 그 다음에 임과 유금이 있으면 천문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여러분들 명식 한번 보세요. 음, 저는 병오, 을미, 병신, 경인이라고 하면 자, 묘술은 없죠. 미, 어, 미가 하나 있네요. 미. 일지에, 아, 월지에 미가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인도 하나 있네요. 인도 하나 있고, 유금 없고, 자, 묘술, 해미, 인유 이렇게 여섯 글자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어, 천문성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어, 이게 있어서 제가 이 공부하고 있는 걸까요? 어찌됐든 그렇다. 여러분하고 각자 명식을 보세요. 이런 게 있나? 특히 이제 수뢰, 이 수뢰의 천문성이 일지를 기준으로 지, 어, 지지에 중첩되면 역술가 명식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거를 명리학을 공부해서 명리학을 공부하면 도움이 될까요? 물어본 사람들이 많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천문성, 하늘의 뜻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천문성을 본다면 어, 연, 월, 일, 지에서 연월, 일시에서 이 일, 지지 이걸 중심으로 해서 뭐죠? 술해. 수뢰가 모여 있는지 보면은 알겠죠. 수뢰, 수뢰. 그래서 이 수뢰가 있으면 뭐다? 역술가 명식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의학과, 의학은 우리가 앞에서 천의, 천의성 배웠죠. 천의성, 천의성. 근데 이 천의성은 주로 이제 의학계통이라고 하면 천문성은 우리가 역학계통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찌됐든 천체 우주라든가 어, 종교 분야에 관심이 많다. 특히 천주교 신자가 많대요. 천주교 신자가 천문성 있으신 분들이 천주교 신자가 많대요. 그럼 여러분들 중에 혹시 주변에 그, 어, 천주교 신자, 일반 개종, 어, 개신교 그 신도 말고 천주교 신자가 이 묘술 해미 인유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신약사주의 월지 천문성이거나 월지가 있으면 신기가 있다. 신기가 있다. 아까 제가 했던 건데요. 잠깐만요. 아, 앞에 제가 천의성이 있었다고 좀 헷갈린, 헷갈린 것 같아요. 자, 이 월지에 천문성이 있고 월지에 신살이 있으면 신기가 있다 할 때 이게 천의성이 아니고 천문성이었어요. 그러니까 천의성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의사예요, 의사. 주로 의, 의학 분야라면 천문은 우리가 하늘의 뜻을 읽는 거기 때문에 이 천문은 이거는 우리가 역학 쪽에 더 많다라고 보게 되면 그 중에서도 이게 이제 천문성이 신약하고 월지에 천문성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월살이 있으면 신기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근데 신기가 이것과는 우리가 이제 주로 이제 앞에서 잠깐 이야기했지만 신약하냐 안 약, 안 약하냐 그 관련돼서 설명드릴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착각하기 쉬운 게 이 천문일 때 이 글월 문자냐 아니면 천일 때 이 문문자냐 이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쨌든 비슷해 보이긴 한데 어떤 여기서는 글을 이제 문문자예요. 그래서 이 천문성은 우리가 명리가에게 좀 더 적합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수뢰 가운데 사주에서 술이 지인을 보면 라망살이 되어서 천지 천지 뭐죠? 나망살, 천라지망살 있죠? 그게 되어서 천문성 본래 기운이 떨어진다. 그래서 어, 술이 진을 보면 그렇다는 거죠. 왜냐하면 충도 하게, 하고 그러겠죠. 어쨌든 나중에 이 천라지망살 나중에 나오니까 그때 보시도록 하고, 어쨌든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보다 이 천문은 하늘의 뜻을, 하늘의 뜻을 파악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명리가에게 좋은 어, 이, 어, 살이 되는 것 같고, 그러한 게 이제 요건되기 위해서는 지지에 묘술 해미가 있고, 두 번째로 인과 유가 있다. 묘술 해미는 하나로 본다면 인과 유구는 두 개가 모여 있어야 하나로 본다. 그 정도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순위, 이 순위가 있는데 어쨌든 이 여섯 개가 있으면 천문성이 있다라고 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천문성의 작용을 보면, 자, 천문성이 많을수록 그 작용이 크다. 이거는 많을수록 그래요. 많을수록. 자, 일지에 한 개만 있는 것보다는 일지와 월지에 각각 한 개씩 또는 두 개가 있을 때 작용력이 더 크다. 같은 천문성이 여러 개 있거나 서로 다른 천문성이 섞였을 때는 동일한 작용이 있다. 이 순위 인과 유가 두 개가 일 순위, 어, 두 개가 일 순위 일 개가 모여있는 것과 동일한 작용을 한다. 그래서 아까 뭐가 있었죠? 묘, 술, 해미는 하나씩 본다면 인과 어, 유, 요거는 두 개가 모이면 이것과 하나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게 이제 같이 모였을 경우는 이것도 하나씩 본다고 할 수 있겠죠. 어쨌든 어, 단 월일시, 월, 월과 일시에 모두 일 순위 천문성이 있으면서 연지에 이 순위 천문성이 있으면 일 순위와 같이 하나로 본다. 어쨌든 뭐 그냥 이런 게 있으면은 천문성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천문성이 있으면 사주에 있으면 반듯한 용모를 가지고 있고, 일단 뭐 하늘의 뜻을 받아 적어야 되니까 이 기록하는 등의 그러한 재주가 있다. 영감 내지 직감력이 있고, 우리가 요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어, 도사 반열에 이르려면, 도사 반열에 이르려면 우리가 이 철학적으로, 즉 동, 명리학을 공부해가지고 학문적으로, 학문적으로 푸는 건 한계가 있을 거예요. 아, 문자가 또 이 문자는 아니겠죠? 학문적으로 푸는 한계가 있을 거예요. 그 이상 뭐가 있어야 된다? 도사 반열에 가려면 뭔가 우리 좋게 이야기해서 기감. 좀 더 살짝 좀 비꼬아서 좀 틀어서 이야기하면 약간 신기가 있어야 돼. 그 신기는 어떻게 한다? 도를 닦아서. 그렇죠? 그래서 명리학을 공부하더라도 이 철학적으로만 하는 거는 그냥 이론적으로는 한계가 있고, 이것도 이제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달통은 하겠지만 그래도 그 플러스 알파 뭔가가 있다라는 게 현재까지의 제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이론으로만 풀어내는 건 한계가 있을 거고, 거기에서 약간 플러스 알파 가미되는 것보다 약간 신기가 있어서 무속적인 그런 성향이 있으면 좋겠죠. 근데 그거를 일반 신을 섬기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이 수련을 통해서, 수련을 통해서 수련을 통해서 만들어낼 것 같아요. 기감을. 그래서 영감이라든가 이런 직감력 이런 게 이제 천문성을 다루는 역술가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예민하고 두뇌 회전도 빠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사주 명리학 이야기를 보면은 어 부산 박도사 뭐 이렇게 영, 보자면은 원숭이처럼 생겼다고 그러죠. 원숭이. 자, 이건 뭐다? 천재성을 가지고 있다. 그 이야기예요. 원숭이과가 약간 천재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두뇌 회전도 빠르고 그냥 일반 사람들이 어, 에 비해서는 여러분 명리학 공부해 보시니까 아시겠죠? 공부가 어렵고 외울 것도 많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일정 수준 이상 가면 뭐 해야 돼요? 문자와 문자가 없어도 그거를 파악해낼 수 있는 총명함이 있어야 되겠죠. 좋게 이야기하면 총명함, 좀 다르게 이야기하면 다른 시각에서 이야기하면 약간 식기 같은 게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야 되니까 두뇌 좀 더 빠르고, 이건 제가 봤을 때 단순하고 좀, 어, 이, 좀 약간 흔히 말해서 약간 띨띨한 사람은 이 공부하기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임기응변에 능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사의 기질이 있다. 그렇죠? 신경이 예민하고, 예민할 수밖에 없겠죠. 신비하고 영험한 것에 관심, 꿈의 적중률이 높고 직관력과 영감이 뛰어나 운명 관련 학문의 적성을 보이며 지혜가 총명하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역술인, 우리 같이 공부하는 이 역술인에게는, 역술인에게는 이 또는 우리가 명리가 이런 명리, 우리처럼 공부하는 사람 말고 명리가 푸는 사람 있죠. 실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런 천문성이 있어서 발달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천문성은 우리 명리가에 관한 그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누가 나중에 어 제가 명리학을 공부하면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 뭘 보면 되겠어요? 사주의 지지를 봐서 뭐다? 묘술, 해미, 인유 이게 있는지를 보고 천문성이 있나 없나를 살펴보라는 거죠. 자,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도 괜찮죠. 그러면 약간 이거는 우리가 아까 말하는 어 이게 의사잖아요. 의사. 천의. 근데 여기서는 천문이란 말이죠. 천문. 천문. 그래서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사람을 생명을 다루는 직업도 괜찮다. 그래서 보면 의사, 한의사, 간호사, 약사. 여기는 뭐죠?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것과도 관련되고 요거 관련되겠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 천문성은 이 역학자의 포커스를 맞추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역학자에게 좋은 어, 일성이 이 천문성이다. 그래서 하늘의 뜻을 읽어낼 수 있는 힘, 그거를 어, 기르는 게 우리 명리학자들이 또는 명리가들이 꿈꾸는 어, 어, 그런 게 아닐까. 적어도 일정 수준 이상의 이제 뭐랄까 책으로만 이론적으로만 풀어내지 못하고 그거를 어, 더 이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것도 결국은 본인들이 응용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 응용력도 이 포함이 된다. 그래서 두뇌 회전도 빠르고 또 예민하고 그런 것에 대해서 발달돼 있어야만 그런 이런 소질들을 가질 수 있겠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천문성은 역수를 위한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본인들 여러분들 사주 명식에 이런 게 있는지 천문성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